안녕하세요, 비담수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쭈꾸미 여수에 와서 많이 좀 힘들었는데요. 3주 뒤에 다시 왔습니다. 근데 오늘 비가 일단 내리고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보트 런칭 하기도 좀 힘들었습니다. 이 날을 잘못 골라가지고 이게 오늘 날씨가 이런 날씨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비도 많이 내리네요. 일단 오늘 많이 좀 힘들 것 같지만 일단 쭈꾸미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채비는 오늘 한 대만 운용하고요. 일단 뽕돌 오늘 조류가 좀 많이 가기 때문에 7물, 8물, 7물, 8물, 8물이었나?
8물.
8물입니다. 그래서 일단 스피닝 릴에 기우라에기 그리고 6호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서 쭈꾸미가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와가지고 저 위로 올라갔었는데 일단 밑에부터 먼저 탐사를 해보고 위로 올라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가비.
어디야?
자, 가비 나왔습니다. 가비. 줄 좀,
아, 빠졌다. 아.
아이고, 이 줄을 조금 풀어, 올릴 때 너무 감아버렸네. 먹물세례 하고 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쭈다, 쭈.
쭈꾸미.
난 장노.
작네. 작아도 쭈꾸미. 첫수.
첫수.
자, 해수.
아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해수. 오, 사이즈 괜찮은데?
나이스.
나이스. 한수. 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지만 비 맞을 이유가 있다는 거.
오, 아이.
아닌데.
아야. 얘 물어야?
줄은 안 물려봤는데 이때까지. 보통 가비가 엄청 물지. 문어하고. 가비 진짜 물리면은 피남. 내 예전에 지대로 물려가지고 피났다 얘가.
어때요?
껍데기. 조개 껍데기.
아씨. 재미나네, 갑자기.
<laughs> 야, 비도 멈췄다 이제.
아싸.
이제 비도 멈추고 바람도 멈추고 쭈꾸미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 100마리. <laughs>
100마리. 갑자기 <laughs> 목표치가 늘어난데? 아까 20마리라며.
네? 한 30마리.
30마리. 그래서 갑자기 100마리.
네.
이 사람 벌써.
자, 한 마리 옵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그래, 이거지. 아, 삼천포 진짜 그때 가가지고 진짜 콧물만 한 거 나오니까 이게 느껴지지도 않아요. 쭈꾸미, 그렇지. 최소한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그래도 먹을만 이것도 작은데 말이지. 자, 한 마리 왔는데 갑이 아니네.
갑이 아닌데?
쭈꾸미네. 역시 에기를 바꾸니까 바로 나와주는 이 센스. 아, 물 따뜻하다.
응.
물이 따뜻. 이야, 얘 봐라.
물것 같은데?
무는지 안 무는지 테스트 해보자.
금방 물리잖아, 이거.
무네.
물린 게 물리잖아, 코에 올리다가.
아, 진짜.
그거 못 봤대? 보이오브에서.
아, 씨, 나 쭉.
잡아갖고 좋다고 막 씹지. 얼굴에다 붙이고 막 호빵 물리가지고. <laughs> 존나 웃기던데.
아, 이 무네. 아, 쭈꾸미도 무네요. 아, 몰랐네. 얘가 딱 달라붙어가지고 쫙 하는 애들은 확실히 바로 물어버리네. 아씨, 테스트 해보다가 살짝 물렸다. 아, 그래도 갑오징어보다는 좀 나은 듯. 갑오징어 진짜 저번에 여기 팰 정도로,
맞아요.
물려가지고 그때 피가 철철철 나더라. 와.
문어는 손가락 잘린다.
문어는 테스트 안 해봤다. <laughs> 애기빨인지 아닌지 한번 봐야겠는데? 아닌데. 심쿵, 심쿵. 왔습니다. 애기빨인가? 얘도 사이즈 좀 괜찮네.
좋아, 좋아.
나이스. 애기를 바꾸고 2연타.
원하시면 애기 하나 빌려드리겠습니다. 애기빨 무시 못한다니까.
한 마리 더 나오면.
한 마리 더 나오면 애기를 바꾸시겠다. 그러면 또 내가 또 한 마리 또 잡아줘야지. 자, 왔습니다. 오, 불가사리 아니야? 뭐고?
해파리.
샹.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고추 아니야 고추. <laughs> 고추인데 고추.
이게 뭐지? 안 빠진다. 근데 손 만지기 싫은데. <laughs>
고추같이 생겼네.
이거 뭐지?
대창 아닙니까 대창?
처음 보는데?
더덕인가? 더덕.
이거
이거 갑오징어 같은데?
과연 뭔가요? 갑오징어 사이즈 good. 들어, 일단 들어. 손으로 잡아. 몸통을 잡고 물을 쏴. 아, 진짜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네. 와, 진짜 이거 복수를 못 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오늘. 아, 지금 배를 타다가 바람이 계속 빠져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람을 다시 넣고 보니까 이쪽에 빵꾸가 났습니다. 빵꾸가. 바람이 지금 넣은 지도 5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다 빠지고 있어요. 와, 진짜 이 상태에서 계속 탔다는 게, 아, 위험할 뻔했습니다. 일단은 바람을 넣고 테이프 한번 발라보고 안 되면 바로 철수해야 될 것 같네요.
새긴 생겼다. 소리는 안 나요. 나긴 나는데.
나긴 하는데 그래도 훨씬 낫긴 하네.
일단 요래가 해보자. 해보다가 좀 빠진다 싶으면 안 된다 싶으면 나오자. 가자.
모르겠다, 다시 한번
아, 일단 전기 테이프, 청테이프로 땜빵하고 다시 출조 나갑니다.
계속 나와요? 바로 뜯어지나, 그게?
뭐야, 또 안 나오네. 바람이 또 빠지고 있습니다. 이 뭐고 이게? 이래도 배가 가네. 바람이 이빠이 빠졌습니다 지금. 쭈꾸미도 안 나오고 철수합니다.